한양증권 적정주가. 1. 기업 소개. 1956년 3월에 설립되어 1988년 3월에 상장된 중소형 증권사로 서울 소재의 본점과 영업점을 두고 있습니다. 한양학원 산하 증권사로 당분기 말 한양학원 및 특수관계인 백남관광, HBDC 등이 최대 주주이며 보통주 41.07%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영업부문은 위탁영업부문, 자기매매부문, 기업금융부문과 기타 부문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 최근 차트. 한양증권의 최근 3개월 차트 모습입니다. 9월 30일자에 18,550원으로 3개월 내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11월 초부터 크게 하락하기 시작했고 결국 12월 1일에는 14,300원으로 최저가를 찍었습니다. 이후 하락분을 일부 회복해서 21년 12월 30일 기준 15,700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3. 요약 재무제표. 한양증권의 재무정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연간 데이터를 보면 순영업수익은 18년도 542억 원, 19년도 1,091억 원, 20년도 1,907억 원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년 2배에 가까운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21년도 추정치는 2,740억 원입니다. 영업이익 역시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18년도 56억 원, 19년도 296억 원, 20년도 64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21년도 추정치는 1,210억 원으로 가파른 성장세를 계속 이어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기순이익을 살펴보겠습니다. 18년도 47억 원에서 19년도 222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20년도에도 459억 원으로 전년도에 비해 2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21년도 추정치는 870억 원입니다. ROE 값을 살펴보겠습니다. 18년도에는 1.73%의 낮은 수준에 머물렀으나 19년도 7.85%, 20년도 14.22%로 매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21년도 추정치는 22.12%입니다. 다음으로 21년도 분기 데이터를 보면 1에서 3분기 모두 좋은 실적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3분기 누적 실적만으로도 전년도 연간 실적을 초과했기 때문에 4분기를 잘 마무리했다면 20년도를 크게 상회하는 21년도 연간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 기업가치, 적정주가, RIM 초과이익 모델을 활용해 한양증권의 기업가치와 적정주가를 추정해보겠습니다. RIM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위 방법을 통해 추정한 한양증권의 기업가치는 4,093억 원입니다. 이제 한양증권의 적정주가를 계산해보겠습니다. 기업가치를 발행주식 수로 나누면 됩니다. 한양증권의 적정주가는 1주당 30,886원입니다. 5. 투자 의견. 21년 12월 30일 기준 한양증권의 1주당 거래가격은 15,700원입니다. 앞에서 RIM 방식을 통해 계산한 적정주가에 비해서 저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서 28,320원 수준의 50% 매도하고 적정주가인 30,886원의 나머지 50%를 매도하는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본 영상의 내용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닌 개인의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의 몫이며 분석 내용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아침 새로운 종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더 많은 종목 정보를 원하시면 고정 댓글 설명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오늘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